복수 같은 건 생각해 보지도 않았어. 널 갖기 위해서 했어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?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. 넌 내 여자니까.
나 별로 반가워하지 않는다는 거 알아요. 이것만 주고 갈게요. 자, 받아요. 힘들게 구한 거니까.
쫓아다녀, 이 나쁜 자식아!
아니, 내가 왜 그러는지 몰라요? 왜 그러는지 몰라서 물어요? 사랑한다고요, 젠장.
개소리 집어쳐!
개소리 집어쳐!
개소리 집어쳐!
개똥 같은 소리 집어쳐.
태석 오빠.
나 봐. 똑바로 봐. 나 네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 아니야. 생각해봤어. 대단한 최연사한테 제일 대단한 게 뭘까? 우습게도 그건 돈이더라고. 아, 그거라면 나도 자신 있는데 말이야. 난 뭐하러 그렇게 먼 길을 돌아온 걸까? 사랑? 웃기지 마.
야, 한정서! 너 나 좋아 싫어? 한정서! 너 나 좋아 싫어? 좋아 싫어?
한정수! 너 나 좋아 싫어? 너 아직 얘기 안 했다! 한정수! 한정수!